Hello everyone, it's Daniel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니엘입니다. 오늘도 저희가 일기 첨삭을 한번 해드릴 건데 오늘 일기도 여러분 너무 초급자의 일기는 아닙니다. 초급에서 중급에서 중급 쪽에 좀 가까우신 분들이 쓰신 일기를 가지고 오늘 어떠한 실수를 우리가 하고 뭘 조심해야 되는지 한번 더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Okay? So let's go. Nothing special last weekend and today. 지난 주말과 오늘 나 별 특별한 거 없습니다. I usually read a book when I commute by public transportation. 좋습니다. 그렇죠? 나는 주로 책을 읽습니다. 내가 public transportation 하면 여러분 뭐예요? 공공교통수단이죠. 그죠? 공공교통수단. 잘 쓰셨어요. Commute이라는 단어도 잘 쓰셨죠, 여러분. 출퇴근하다, 통학하다 할 때 commute 이런 단어 쓰니까요. I started to read a new short novel. 내가 요즘에 새로운 단편 소설을 읽기 시작했고 when I worked previous company, previous도 나쁘지 않은데 여러분 former, 이전 company에서 일을 했을 때 I had a lot of day off than other workers. 다른 일하시는 분들보다 더 많은 day off를 얻었었습니다. And I could use my day off when I want use it. 이건데 아쉽죠. I want to 다음에 동사 원형 use 나왔으니까 I want to use it이죠. I want to use it. Want하고 use 동사가 두 개 나왔기 때문에 중간에 to를 써주셔야 돼요. I used to go to trip by alone. 그냥 alone만 쓰시면 돼요. 이거는. 오케이. Used to도 잘 쓰셨어요. 뭐뭐 하곤 했다. 내가 여행을 가곤 했습니다. With backpack, even overseas until early 30s. 30 초반까지는 내가 해외여행도 혼자 떠나곤 했었습니다. 너무 잘 쓰신 글이에요. These days I thought I don't have passion anymore to go to trip like the past. 그쵸? Like the past. 과거처럼 내가 여행을 가고 싶은 그런 열정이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셨답니다. 그죠? Like the past 좋고요. 좋고요. As before도 괜찮아요. As before. 예전처럼도 쓰실 수 있고. But she's very similar with me in the past, who is main character that I'm reading a short novel now. 이거는 이제 잘 쓰셨는데 정리정돈이 좀 필요해요. But the main character in the novel that I read these days. 내가 읽는 요즘 읽는 소설의 main character가 주어예요. Is very similar with me in the past. 과거의 나와 매우 흡사합니다. 라고 쓰셔야 돼요. 이거 정리정돈 that을 뭘 수식해 주냐에 정리정돈을 한번 하고 쓰셔야 됩니다. 이런 글들은 잘 쓰셨는데 정리정돈이 조금 빠진 글이에요. 왜냐하면 한글을 영어를 위한 한글로 한번 정리정돈 해주셔야 되는데 그 작업이 조금 미스나면 여러분 이렇게 막 쓰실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I decided to예요.
I decided to leave and make a plan to go to trip in a moment. 아, 나는 in a moment, 순간 생각했다는 얘기예요. 떠나기로 결정을 했고 여행에 대한 계획을 좀 짜보자 하고 decide 다음에 to로 받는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After arrived company, I realized. 회사에 도착해서 난 깨달았죠. I have to work hard right now. 난 지금 일을 해야겠구나. <laughs> 오케이? 현실을 파악하신 거죠. 자, 나는 더 이상 20대가 아니야 할 때는 여러분 I am not in my 20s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In someone's 20s, in someone's 30s 하면 30대다, 40대다. I'm in my 40s, 난 40대입니다. 이렇게 쓰신다는 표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 이분은 다양한 어휘로 다양한 의미를 잘 표현을 해주셨는데 긴 글을, 긴 문장을 쓰실 때는 여러분 정리정돈이 꼭 필요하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want랑 use, 동사 동사이기 때문에 to예요. 여러분 이런 건 사실은 모르셨다기보다는 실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틀리지 않는다는 거. 그리고 decide랑 to로 이어서 쓰셔야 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뭐 나쁘지 않은 글이 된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저희가 일기 하나 더 가지고 와서 첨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lright, thank you. Have a great day.